자, 2024학년도고요. 작년이네요. 9월달 거 14번이니까 준킬러급입니다. 어려운 거예요. 자, 일단 봐봐. 문제가 두 자연수에 대하여 함수가 얘를 만족한대. 일단 자연수란 말 나왔습니다. 근데 문제는 8 이하는 얘고 8보다 클 때는 얘래. 근데 일단은 얘는 그릴 수 있겠네. 근데 자, 지금 문제가 애들이 어려운 게 이 문제를 파악을 못하는 거야. 자, 이게 뭐죠? x가 k 이하인데 이게 뭐야? 치역이지, 치역. X가 k 이하일 때 치역의 원소 중 정수인 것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실수 k값 범위는 이거고, 이거 외에는 절대로 정수가 두 개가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. 이 말뜻이. 여기에서만 두 개 나오고 이 이외에는 무조건 두 개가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야. 그럼 그 조건에 맞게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는 얘기야. 다시 한번 요 K 이하에서, 한마디로 이 범위에서만 정수가 두 개 나와. 치역이. 나머지는 절대로 두 개 나오면 안 되는 거야. 되니? 두 개 나오는 게 있다고 하는 게 모순인 거야. 자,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. 자, 먼저 왼쪽 거부터, 아래 거부터. 이게 문제만 파악하면 쉬운데 못 그려, 애들이. 자 볼게. 자, 얘 점근선 얼마죠? 8. 됐니? 8이야. 자, 반드시 연한이죠? 3,7. 자, 3,7 반드시 지납니다. 선생님이 지금 여기다 좀 크게 낼게요. 미안하지만. 이게 반드시 지나요. 됐니? 증가 감소. 감소죠. 어우, 그래프가 이렇게 돼. 이렇게 돼. 됐니? 근데 어디까지만 그리는 거야? 마파 여기 있다고 칠게. 마파보다 큰 것만. 자, 이것만 그리는 거야. 이렇게만. 됐니? 자, 근데 여기 지금 4가 표현되어 있으니까 4도 한번 찍을게. 4도. 미안, 4. 그래, 4를 찍을게, 4를. 여기 찍을게, 4를. 크게. 4 나오면 얼마니? 얘는 3,7이고. 4일 때 얼마? 4, 아니, 4를 집어넣으면 5잖아. 아니, 그래프를 안 그리면 풀 수가 없다니까. 근데 문제가 봐봐. 얘는 구멍이 뭐야? 뻥이지, 지금. 여기서 지금. 맞아? 자, 봐봐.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요 범위에서 K가 여기 이하에서만 치역이 두 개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.
어? 자, 근데 여기 7 치역이 나와 있어. 여기가 얼마야? 얘가 5였어. 얘는 6이야. 얘는 지금 봐봐. 얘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야, 지금. 보자. 지금 문제하니까 여기 K가 여기 있을 때만 치역이 딱 두 개 나와야 되고 나머지는 치역이 두 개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. 그럼 생각 잘 해보자. 이제 이 8 이하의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. 근데 얘는 봐봐. B가 점근선인 거지. 자연수라 그랬어. 맞아? 그리고 얘는 뭐야? 얘는 어떤 모양이죠? 얘는 증가함수거든요. 이게 Y는 B라고 한다면 반드시 어디 지나는 거야? 걔 위에 1인 것이고 얘 그래프 이런 모양인 거지, 분명히. 맞아? 잘 봐봐. 만약에 B가 여기 1에 있다고 볼까? B가. 자, 이제부터 쌤이 이제 그 그래프 계속 많이 그리는 거야. 지금 쌤이 그래프를 지금 여기까지 그렸어, 이렇게. 여기까지 그렸어. 이렇게. 근데 지금 여기 있는 거야. 점근선이 만약에 이거야. 1, 0 한번 해보자. 그 여기까지만 그리는 건데 만약에 얘가 이렇게 했어, 이렇게. 되니? 그럼 여기서 지금 치역이 두 개가 나온다? 아니지. 왜냐? 만약에 K가 3이었을 때 3 이하면 얘는 치역이 여기 1로 쭉 가버리면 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. 봐봐, 다시 봐봐. 치역이 두 개가 나오는 게 얘만 나와야 되는데 얘에서만 지금. 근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밑에 있어 버리면 되니? 예를 들게. 얘가 그래프가 만약 여기가 지금 점근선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버렸다 치자. 이렇게 돼버렸다 치자. 괜히 색칠됐어 지금. 그럼 봐봐. 만약에 여기 어디 할까? 여기 2야? 여기 이 집 만약에 뭐 할까? 여기가 1이었습니까? 여기가 3? 3? 이게 지금 3이면 치가 몇 개 있어? 두 개 있잖아. 그럼 여기가 어디라도 이 이하에 정수가 두 개 나올 수 있잖아, 지금 정수가. 다시. 얘가 지금 1이었어. 얘가 3이었어, 3. 그럼 3이 정수가 지금 1은 못 나오지만 2, 3인데 그럼 여기 만약 K가 여기 있어 치면 이거보다 작은 거의 정수는 두 개 나올 수 있잖아, 두 개가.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인 거야. 지금 말뜻이 요 범위에서만 정수가 두 개가 나와야 한다는 얘기야. 이해됐니? 됐나? 근데 봐봐.
일단 K를 3 볼게. 3. 3. 어? 얘는 정수 몇 개 있어? 한 개 있잖아. 그럼 이쪽에 몇 개 나와야 되는데 몇 개? 한 개가 나와야 되거든. 한 개만. 한 개만 나와야 돼. 근데 좀 전에 봤듯이 얘가 정수가 지금 얘는 6, 7 나왔잖아. 지금 요 범위에 정수가 벌써 6, 7 나와 있기 때문에 요쪽 파트는 6하고 7을 외한 정수 나오면 안 되는 거야. 다시 여기 지금 치역이 두 개 나왔어. 벌써 6, 6하고 7이. 그럼 여긴 분명히 이쪽은 뭐냐면은 6하고 7을 제외한 정수 나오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럼 만약에 K가 여기 있을 때 그거 이하는 정수가 3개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안 된다. 왜? 여기 범위에서는 무조건 2개 나온다고 했으니까. 그 말은 얘가 3일 때는 한 개밖에 안 나왔으니까 이쪽은 분명히 3일 때 하나가 더 나와야 돼. 맞아? 자, K가 3이야. 3이면 치역이 7밖에 안 나왔어. 근데 2개 나와야 된대. 그럼 이쪽 하나 더 나와야 돼. 근데 이거 왜 나오면 안 돼? 그럼 이쪽은 무조건 치역이 뭐가 포함돼야 돼? 6이 포함돼야지. 이쪽에 7만 있으면 하나밖에 안 나올 거 아니야. 다시 얘가 K가 3이야. 7밖에 없어. 그럼 이쪽은 당연히 뭐야? 하나가 더 있어야 돼. 그럼 6이 나와줘야지, 6이. 그럼 봐봐. 6이 포함되고 나머지가 포함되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점근선 B가 뭐가 돼야 돼? 5가 돼야지. 그렇지. 점근선이 5가 돼야 돼, 얘가. 알겠니? 6은 포함돼. 6은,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때 6보단 위에 가야 돼. 6보단 위에 가야 돼. 됐니? 그러니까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가야 돼. 이렇게, 이렇게. 근데 또 조심해야 될 게 있어. 한번 이쪽에 6은 포함이 돼야 돼. 이렇게 올라가야 돼. 하지만 봐봐. 그러니까 지금 얘 B는 나왔어. B는 얼마야? 5 나왔어. 됐니? 그래야지만 일단 봐봐. 이쪽에 지금 딱 될 거야. 벌써 이거 3일 때 딱 벌써 나왔고 나왔잖아. 두 개 만족했어. 됐니? 근데 이 7이 이쪽에 포함되면 될까 안 될까 봐야 돼. 안 돼. 왜? 7이 만약에 포함돼 버리면 KX, 이거 X가 K가 마이너스 8일 때도 두 개야. 자, 지금 그림이 이렇게 돼버리면 되니 이게 여기에서만 두 개를 가져야 되는데 K가 마이너스 8일 때도 하나 두 개 나오잖아.
그러니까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는 범위가 지저분한 게 뭐냐면은 아, 요거의 범위가 한 요 정도밖에 되면 안 돼요. 요 정도밖에. 다시 말해서 F-8의 범위가 6보다는 뭐 해야 돼? 크거나 같아야 돼. 6은 반드시 포함돼야 돼. 그런데 7은 포함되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어려운 거야. 왜? 지금 문제풀이는 없어. 문제풀이 없는데 그 상황에 맞게 계속 그래프를 움직여 봐야 되는데 이 말뜻이 여기에서만 치역이 두 개가 나와야 된대. 근데 3은 하나밖에 안 나왔으니까 이쪽엔 하나가 나와야 돼. 무조건. 딴 거 나오면 안 돼. 맞아? 그러니까 6은 나와야 돼. 7 나오면 안 돼. 왜? 여기 되는 거니까. 그게 어려운 거였다는 얘기지. 마무리 시작 그럼. 자, 6 될 것이고 F-8은 2에 마이너스 8제곱 더하기 A일 것이고 더하기 5. 이게 7 될 것이고. 자, 5 빼면 1 될 것이고 2에 마이너스 8 더하기 A일 것이고 얼마? 2 되겠죠. 이거 1이니까 어차피 2 0제곱이니까. 근데 딱 될 수 있는 게 A 값 얼마냐? 2 0제곱 8밖에 안 되죠? A 값이니까 8이 정답이란 얘기네. 괜히 우리가 구하는 게 뭐야? A 더하기 B 값. A 더하기 B 값이니까 8 더하기 5 돼서 답은 13, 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는데 계산은 간단하지만 그걸 찾아내는 것이 쉽지 않은 내용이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말이 좀 이거야. 여기에서만 정수가 두 개 나와야 되고 그 이외에서는 절대로 두 개가 나오면 안 된다. 그 말이었던 거야. 이랬죠?